완전한 자유를 향한 여정 육 화. 영혼의 자유를 위한 역설적 준비. 구속 속에서 찾는 진정한 해방. 지금까지의 맨발 걷기와 갈대 습지에서의 해방감은 단순한 시작이었다. 그것은 신체적인 자유였을 뿐 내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것은 영혼의 자유, 존재의 근원에서 느끼는 완전한 해방이다. 그러나 이 자유는 어디에서 오는가? 의외로 그것은 복잡한 철학 속이 아니라 아주 단순한 일상 속에 숨어 있다. 다만 우리는 늘 무언가에 얽매여 있다는 사실을 쉽게 잊는다. 우리는 관계와 소속의 그물망 속에서 살아간다. 회사와 가정, 학교, 사회 모임, 취미 모임까지 모두 일정한 규칙과 역할, 시간의 제약을 요구한다. 이런 구속들은 때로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틀을 만들어주는 구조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이 모든 관계에서 벗어나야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결코 그렇지 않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며 완전한 고립 속에서 자유를 찾을 수는 없다. 오히려 사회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이해하고 관계를 조율하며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자유의 기초가 만들어진다. 그것은 타협이 아니라 생명을 유지하는 기반이다. 수영을 배우고 요가를 하고 헬스를 하는 행위는 겉보기엔 구속처럼 보인다. 정해진 시간에 맞춰 움직이고 규칙을 따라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구속은 자유를 위한 준비다. 몸이 건강해야 걷고 달리고 숨쉬는 자유를 온전히 누릴 수 있다. 물리적 기반이 없는 자유는 공허한 환상일 뿐이다. 수리산에서 맨발로 걸을 때를 떠올려 본다. 만약 다리에 통증이 있었다면 그 자유로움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신체적 조건이 뒷받침될 때 가능하다. 튼튼한 근육, 유연한 관절, 균형 잡힌 신경계는 영혼의 자유로 가는 첫 관문이다. 그래서 완전한 자유를 위해서는 일정한 훈련과 규칙이 필요하다. 헬스장에서의 반복된 운동, 요가에서의 호흡과 자세, 수영장에서의 꾸준한 연습, 이 모든 것은 자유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가능하게 만드는 토대다. 역설적이지만 구속 속에서 자유의 힘이 길러진다. 이것을 의도적 구속의 지혜라 할 수 있다. 타인이 강요한 제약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질서, 스스로 받아들인 규칙이다. 그것은 자유를 방해하는 족쇄가 아니라 미래의 해방을 위한 투자다. 지금의 작은 제약이 훗날의